중구가 부산 데파트 번영회, 부산국제아트타운 작가회, 대한미용예술직업학교 가치예술운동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중구는 이번 협약을 통해 평생학습도시 조성을 위한 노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이 제주해양수산연구원과 수산방역 분야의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수산생물 전염병의 예방, 확산 방지는 물론 신속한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의 전당과 부산영상위원회가 지역의 영상문화 활성화와 인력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동의대학교에서 자산관리 중점교육 최고경영자 과정의 개강 특강을 열었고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나눴다고 합니다. 부산지방경찰청에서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친구야 더 놀자 공연을 실시했습니다. 개그맨이 직접 학교를 방문해 재미있는 공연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시청자 사연입니다. 지난 주말 날씨가 좋아 아이들을 데리고 동물원에 다녀왔습니다. 아이들이 신기해하며 재밌어하는 모습에 저도 덩달아 기분 좋아졌네요. 일일삼삼 번 사용하시는 분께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오팔일구 번을 사용하시는 시청자분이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퇴근길에 창문 밖을 보니 한편의 그림 같은 장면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너무 아름다워 사진으로 찍어 보냅니다라고 사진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예쁜 동백꽃이 집 근처에 피어 있더라고요. 봄이 왔음을 느낄 수 있어 좋았습니다. 라며 오삼오육 번을 사용 중인 시청자분이 보내주셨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슈퍼팬, 일명 깃발팬으로 통하는 배신규님이 보내주신 사진입니다. 경기할 때마다 부상 없이 최선을 다해주세요. 저도 열심히 응원할게요. 파이팅이라며 롯데자이언츠 팀과 선수들을 격려하는 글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해운대 달맞이 언덕에 위치하고 있는 맥화랑에서 젊은 작가 삼 인의 전시회가 열립니다. 전시는 낯선 곳에서 나를 만나다를 주제로 이번 달 삼십 일부터 다음 달 십칠 일까지 이어집니다. 기장군 일광면 이동항 일원에서 다음 달 팔 일부터 삼 일 동안 제칠 회 기장군 미역 다시마 축제가 열립니다. 팔 일에는 개막식과 함께 북학예술단의 공연이 펼쳐지며 구 일과 십 일에는 미역 다시마 생초 캐기 체험, 수산물 깜짝 경매 등 각종 체험 프로그램과 공연 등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국립해양박물관에서 이번 달 이십칠 일까지 서해 수호의 날 제정기념전을 개최합니다. 전시에서는 제이 연평해전의 치열했던 해전 상황을 애니메이션으로 간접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국립해양박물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씨제이 헬로비전 부산방송은 시청자 여러분의 일상을 담은 영상, 사진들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